그러니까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는 그대로의 어떤 그 과거의 역사적 현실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하는 게 필요해요.
호기심 단국 사화. 오늘은 단국대학교 사학과 교수님 전덕재 교수님을 모셔보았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혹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예, 저는 단국대학교 사학과에서 그 한국 고대사를 전공하고 있는 전덕재 교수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처음 역사에 어떻게 관심을 가지게 되셨나요?
예, 처음에는 뭐 역사를 전공했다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좋아했다라고 하는 차원이 더 맞을 것 같아요. 크게 뭐 이렇게 융성하거나 뭐 발전했다라고 하는 시대를 들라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 고대사를 많이 들어요. 특히 그 가운데 이제 고구려를 강조하잖아요. 이 융성했던 그리고 또 영광스러웠던 고대사를 전공했다라고 하는 마음을 먹었고, 또 그 학생들이나 또는 일반 대중들에게 재미있고 흥미로운 역사를 좀 전달해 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대학교 들어가서 전공을 사학과로 선택을 했습니다.
의자왕과 삼천궁녀, 진짜 삼천궁녀인가요? <laughs>
<laughs> 그 의자왕과 삼천궁녀 얘기는 사실은 의자왕이 그 656년부터는 소위 말해서 이 사치와 향락을 정치에 그냥 관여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향락과 사치한 생활을 극적으로 묘사하다 보니까 이 삼천궁녀와 더불어 어떤 그 놀다가 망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후대에 와서 우리가 말하는 부여했다 그러나요? 윤색했다 그러는 거죠. 이 의자왕의 멸망을 정당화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 이야기로서 꾸며낸 그것이 이제 의자왕과 삼천궁녀에 대한 얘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삼국사기 중에 가장 흥미로운 부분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 삼국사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이 고구려, 백제, 신라 그리고 이제 통일신라까지 포함하는 우리 고대의 역사예요. 그래서 삼국사기를 읽어보면은 사실은 이렇게 뭐 재미난 것들은 사실 그렇게 삼국유사에 비해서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삼국사기에는 이 왕들의 어떤 그 이 정치 행적 이런 것들을 이제 기술했을 뿐만 아니라 신하들에 관한 이야기들도 많이 적혀서 그걸 이제 열전이라 그래요. 근데 열전 가운데 이제 김유신 열전이 굉장히 많아요. 김유신이 이제 거의 10권 가운데 3권을 차지할 정도로 거의 한 33%를 차지할 정도로 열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말하는 을지문덕이라든가 연개소문이라든가 삼국시대에 활동했던 그런 그 관리들에 대한 그 일대기를 그려놨는데, 그 가운데 이 재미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온달에 관한 이야기도 삼국사기에 실려 있고, 그리고 또 이 백제의 그 도미의 아내라고 하는 이야기도 실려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온달에 관한 이야기는 그 다른 기록에는 전하지 않고 삼국사기에만 전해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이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의 어떤 그 로맨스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들에게 이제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요. 뭐 또 하나 이제 고구려의 예를 들면 이제 그 왕자 호동이라는 사람이 있죠. 호동 왕자라고 알고 있죠.
네. 네.
그 사람이 결국 이제 자기 부인을 어떻게 보면 죽이게 만들었잖아요. <laughs> 그것도 자기도 또 비혼에 또 죽은 그런 그 왕자.
음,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호동 왕자와 이 낙랑공주의 로맨스만 기억을 하지 사실은 그 이 호동 왕자의 비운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그런 에피소드들이 이 삼국사기에 상당히 많이 실려 있습니다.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실려 있습니다. 이 역사를 연구할 때 사료가 없으면은 연구를 할 수가 없어요.
아, 네.
사료가 없이 뭔가 썼다. 그거는 소설, 픽션이 되는 겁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역사하고 소설이 다른 이유는 역사는 사료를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이 어떤 역사적 사실을 밝혀내는 게 바로 이 역사가들의 태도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 가운데 가장 고대에서 중요한 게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아,
근데 여태까지 삼국사기에 대해서는 신채호 선생님과 같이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굉장히 좀 읽지 말아야 돼. 어떤 그 좀 부정적으로 바라봤습니다.
아,
그거는 조선시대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조선시대에는 이 성리학자들은 4대 명분론을 굉장히 강조했는데 삼국사기는 자기들이 생각하는 4대 명분론에는 조금 미흡한 것으로 평가를 해서 그래서 뭐 동국통감이라든가 뭐 동국사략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삼국사기에 있는 내용을 성리학자들의 역사관에 맞춰서 이렇게 고쳐요.
아,
그러니까 삼국사기를 많이 읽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와서 보면은 어쨌든 한국 고대사를 연구하는데 가장 중요한 사료는 뭐예요? 바로 삼국사기입니다.
목사님.
그러니까 삼국사기에는 이 고대인들의 어떤 그 감정이라든가 인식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오늘날의 입장에서만 삼국사기를 바라본 게 아니라 고대인들의 입장에서 삼국사기를 어떻게 바라봤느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은 아, 삼국사기에는 고대인들의 생각과 인식과 그리고 그들의 어떤 그 활동 이런 것들이 적혀 있다라.
네. 아,
그러니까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항상 있는 그대로의 어떤 그 과거의 역사적 현실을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해하는 게 필요해요. 과거의 역사라는 것은 바로 오늘날의 우리를 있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오늘날에 우리가 왜 여기에 서 있는지를 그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진단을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진단을 통해서 뭐예요?
미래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것이고 어떻게 우리가 더 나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뭐예요? 예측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목적, 그것은 저는 바로 그런 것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간을 통해서 교수님께 되게 역사에 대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는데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단국대학교 학생들, 그리고 수험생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에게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이 혹시 있으실까요?
이 사학과에 들어오는 학생들을 저는 이제 굉장히 많이 접할 수밖에 없어요. 그 자연적으로 이제 가끔 물어보는 거 사학과에 왜 들어왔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자기는 역사를 좋아해서 들어왔다는 학생이 상당히 많아요. 저는 그 사학과에 들어오면은 반드시 역사를 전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 인생을 살다 보면은 사실은 이 인문학적인 어떤 그 토양, 그 인문학이라고 하는 건 주로 이제 역사, 철학, 문학이잖아요. 그렇죠?
네.
인문학적인 어떤 그 토양을 갖고 있으면은 그래서 삶을 좀 더 여유롭고 풍요롭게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서 사는 그런 어떤 그 기본적인 어떤 그 태도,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포괄적으로 해서 인간다운 어떤 그 삶이라 그래요. 역사를 전공하면서 너무 지나치게 어떤 그 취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연결시키지 말고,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인문학적인 어떤 그 토양을 갖추고 있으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보다 인간다운 삶을 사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많은 어떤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나름대로 그 지나치게 어떤 그 취업이라든가 현실에 너무 얽매이지 말고 나름대로 자기 꿈과 그리고 보다 풍요로운 어떤 그 다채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인문학을 또 전공으로 선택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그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전덕재 교수님 모셔놓고 좋은 말씀 많이 듣는 좋은 시간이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도 이 시간을 통해서 단국대학교 학생분들도 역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